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미쳐버린 시리즈 삼 탄 해볼 건데요. 시건기와 현혹기 조합으로 얼티밋 충목귀의 개미들을 슈퍼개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시건기, 현혹기, 그 다음에 얼티밋 충목귀거든요. 먼저 마나를 빨리빨리 내가지고 얼티밋 충목귀 마나 일 만들어야겠죠. 이러면 마나 일 됐죠. 그 다음에 현혹기 준비해야 돼요. 죽으면 바로 쓰게. 음, 잠깐만. 아직 안 죽는다고? 괜찮아. 자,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마나는 좀 아껴야 돼, 이거. 자, 지금! 이거 지금 걸어주고, 그 다음에, 자, 낙내 시켜주고, 이 상태로 풀리면, 바로 그냥 시건기 가자! <laughs> 우와, 겁나 세. <laughs> 봤어요, 여러분들? 야, 타워 터지는 것 봐. 와, 진짜 센데? 야, 개미 뭐야, 세 마리로 두 마리 찍어, 거의. 두 마리로 다 잡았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일단, 또 소환해주고, 마나 모았다가, 여기에다가 또 소환해주고, 골고루. 좋았어. 또 잡아봐, 한번. 응? 자, 됐어! 지금 <laughs> 걸어주고, 그 다음에 마나 줄이고, 아, 아, 이번엔 잡혔다. 아, 아깝네. 이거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음, 괜찮아. 그 다음에 또 얼티밋 충목귀. 상대방 봐라. 응? 나 계속 소환할 수 있거든? 계속 이렇게 마나 줄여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에다가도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죽으면 바로 그냥. 좋았어. 이거 준비하자. 자, 준비하고, 낙내하고. 자, 이제 시건기. 지금! 빠빠빠빠빠빠. <laughs> 우와, 진짜 쎄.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왜, 근데, 잡아야 돼, 이거. 아니, 안 되겠다. 마지막 타워까지 부숴줘야겠어. 한번 막아봐. 간다! 간다! 자, 마나 또 일 만들어주고, 이쪽에도 소환.
괜찮아, 괜찮아. 부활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거 좀 아깝네, 근데. 그래도 성공. 슈퍼개미를 만들다 보니까는, 아우, 너무 정신이 없거든요? 이번에는 한번 집중해가지고 이겨봐야겠다. 아까처럼 똑같이 그렇게 플레이 해볼게요. 이번엔 금비. 금비 스킬로도 먹히려나? 잠깐만, 아우, 정신없다. 어우, 정신없어. 마나 너무 쌓인다. 이거 됐고, 그 다음에 운석. 세네를 좀 뺏어주고. 자, 한 마리. 됐어. 여기서 현혹기 준비. 자, 지금. 좋았어, 지금! 걸어주고. 됐어. 낙내 쓰자. 낙내 쓰고, 마지막으로. 자, 시공기! 지금 가자! 달려! 아! 와, 이거 얼티밋 헤로한테 좀 약하구만. 그래도 뭐 보여주긴 했네요. 간만에 뚱비 스킬 가지고 왔고, 이번에는 장승들이 좀 많아서 얼티밋 충목귀 마나를 좀 빨리 뺄 수 있거든요. 일단 스큐트랑 도리끼. 오케이, 좋아. 자, 잡히고 마나 오 되고, 아, 상대방도 얼티밋 충목귀 있네? 어허, 그렇다면 내가 먼저 마나를 빼야지. 좋아, 좋아. 됐고, 여기다가 소환. 화염장승에다가, 자, 마나는 최대한 좀 아낄게요. 여기다가도 계속 소환해주고, 한 마리 또 소환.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용암방패를 가지고 와가지고, 자, 됐어! 오케이. 어, 나 현혹기 썼는데, 어, 뭐지, 이거? 어? 음, 뭐냐? 내 거? 안 돼! 오, 잡았고. 어차피 충목기가 지금 살아있어가지고. 아! 와, 뺏겨도 저게 뺏기냐? 아, 진짜. 뭐야, 상대방. 이거 뭔데? 얼티밋 충목귀 뭐야, 이거. 아, 상대방 사기쳤네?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쪽 라인 힘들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이쪽 라인 포기해야겠는데? <laughs> 너무 많아, 충목귀. 나도 타워 하나 터트리고.
아, 근데 못 막을라나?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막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터트려줘. 가. 아, 이거를. <laughs> 와, 혼마기를 쓴다고? 안 되겠다. 자, 지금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됐어. 그 다음에, 자, 지금 현혹기 써주고, 그 다음에 시건기를 지금 써줘. 공격해, 친구들아. 아니, 잠깐만. <laughs> 이건 뭔 파티야. 안 죽어. 야, 도리깨 안 죽어, 지금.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막아야 되는데. 어우, 이거 위에 지금 난리 났어. 아, 잠깐만, 얼티밋 충목귀 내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야, 이거 한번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아, 상대방 지금 얼티밋 이무기도 있어요. 됐어, 됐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금 또 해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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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최대한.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안 돼. 용방, 용방, 용방. 지금 걸어줘. 오, 버텨, 버텨. 무승부 가자. 야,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아, 됐어, 됐어. 만화 줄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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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됐어. 야, 지금 소환해주고 또. 자, 오케이. 많이 밀었어, 지금. 이제 못 오게 하고. 여기서 얼티밋 충목귀 죽으면은 바로 또 간다. 응? 한번 부숴봐. 얼티밋 충목귀 한번 부숴봐. 됐어! 지금이야! 오케이. 됐고. 달려, 달려, 달려. 아, 이, 이동했는데? 상대방 치사하게 옮, 어? 옮겼어. 나도 그러면 똑같이 여기 막아줘야지. <laughs> 여기로 온다고? 나도 막을 거야, 아마. 간다. 이. 뭐 막아봐. 나도 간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상대방 얼티밋 충목귀 때문에 이거, 어? 저거 개미 때문에 지금 못 가네. 앞에. 여기다가 소환해주고. 됐어. 십팔 초? 안 되겠다. 여기다가 다 소환해줘야겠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거 청룡 막아야 되는데? 어, 청룡 막아야 돼, 청룡 막아야 돼. 됐어, 됐어, 청룡 막아. 됐어. 아, 무승부.